네, 반갑습니다. 상한가 비기 군단장 상비군TV입니다. 상비군TV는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특징주 등 여러가지 이슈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9월 2일 오늘로써 마감한 이 카카오게임즈의 청약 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카카오게임즈, 요즘 핫한 트렌드죠. 핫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 오늘로써 마감한 이 IPO 경쟁률이 무려 1500대 1, IPO 역사상 최고 흥행을 기록한 순간이고요. 여기에 몰린 돈만 59조 원이라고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키워드를 가지고서 한번 어떤 소식들이 있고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살펴볼 포인트는 바로 신규 상장한다, IPO를 한다 하면 뭐부터 알아봐야 되죠? 가장 중요한 게 공모가 그리고 경쟁률, 이렇게 두 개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카카오게임즈의 공모가는 24,000원대였습니다. 공모가 밴드 최상단을 기록한 모습이고요. 기관 경쟁률 1479대 1로 IPO 역사상 최고의 경쟁률을 기록하였고요. 공모가 기준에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일반 개인 투자자들도 참여할 수 있게끔 개선되었고 9월 10일 날 다음 주 목요일 날 코스닥 시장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 카카오게임즈 공모가가 다르죠. SK바이오팜도 꽤 핫했던 IPO 중 하나였는데 그 당시 SK바이오팜의 공모가는, 자, 보시게 되면 얘는 49,000원대였는데 따상이라고 하죠. 공모가의 두 배를 올라가는 초가부터 따상을 하고서도 또 상한가, 이게 따상이죠. 그러니까 공모가 대비 100% 올라가고 그 시가에서 또 상한가, 이걸 따상이라고 하는데, 자, 따상 기록하고 난 다음에도 2연상까지 기록하고서 그 다음 날부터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 자체도 공모가로 봤을 때에는 10만원대의 벽이 훨씬 더 위에 있어요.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따상 이후에도 뭐 여러가지 상, 2연상이 끝이 아닌 3연상, 4연상까지도 볼 수 있다는 좀 더 유리한 자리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카카오 게임즈 일단 알아보려면은 뭐 공모가도 중요하고 뭐 중요하지만은 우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봐야겠죠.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보게 되면 말 그대로 카카오 게임즈는 그냥 게임 전문 자회사예요. 카카오에서 게임 쪽 맡고 있는 어떤 플랫폼을 아우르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고요. PC랑 모바일 둘 다 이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뭐 카카오 이모티콘을 쓰는 모델들을 활용해가지고 퍼블리싱 모델들과 같이 해서 협약을 하고 있고, 보시게 되면 뭐 PC 모바일 게임과 PC 게임 나와 있는데 PC 중에서는 배틀그라운드 그리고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게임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배틀그라운드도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이 배틀그라운드의 블루홀 이것도 상장을 앞두고 있고 뭐 크래프톤까지도 IPO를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이 두 업체 간의 시너지도 주목할 만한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카카오 안에서 게임 영역을 맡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억에 5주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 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청약을 하게 되면 돈을 이제 통장에 넣어서 증권사에 청약 신청을 해야 되는데 1억 원을 청약 신청했더니 떨어지는 게 5주다 라는 거죠. 최소 2천만 원 있어야 한 주를 받을까 말까 한 상황인 거고요. 1,000만 원으로는 택도 없습니다. SK바이오팜 당시에는 그래도 1,000만 원만 넣어서도 한 주를 할 수 있었는데 SK바이오팜 때보다 훨씬 더 높은 경쟁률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청약금 나와 있죠. 한 줄 사기 위해 내야 하는 청약 증거금이 약 1,830만 원이다. 그래서 1,000만 원 넣은 사람들은 배당을 받지 못하게 됐다. 청약을 받지 못하게 됐다라는 게 팩트인 거죠. 그래서 증거금 자체도 58조 5,500억, 대략 59조에 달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진짜 이 많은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주식 투자에도 엄청난 돈이 들어왔다라고 하는데 59조라는 돈이 또 어떻게 생겼을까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정말 이렇게 볼 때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어떤 선영향, 선순환이 앞으로도 계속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흥행을 엄청나게 실시했다. 엄청난 역대 최고의 흥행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기사를 보게 되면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 표가 하나 보여서 갖고 왔는데 카카오게임즈가 SK바이오팜 이때도 핫했잖아요. 이때도 한 6월달에 나왔었는데 이 당시 때에도 따상 이후 뭐 2연상까지 가면서 계속 핫했던 종목이었는데 카카오게임즈는 더합니다. 58조예요. 거의 두 배거든요. 그래서 이 카카오게임즈가 상장을 한다? 다음 주 목요일에 상장하게 된다. 그러면은 정말 이게 어떻게 그림을 그릴지도 참 기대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SK바이오팜 자체도 어쨌든 코로나에 대한 그런 백신 기대감도 있었고 여러가지 치료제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겠지만 카카오게임즈 역시도 어마어마한 게 많이 있거든요. 어마어마한 협업체들도 있고 게임 역시 코로나의 언택트 수혜주로 볼 수 있는 회사다 보니까 이 게임주와 또 백신 겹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택트 관련주로도 엮이면서 뭐 여러가지 모멘텀을 가지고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카카오게임즈의 청약은 이미 끝났습니다. 오늘부로 마감이 되었고 이제 9월 4일 내일 모레죠. 금요일날 이제 청약에 실패하신 분들은 증거금을 돌려주게 되고 받으신 분들은 이제 해당 주식을 배당받게 되는데요. 이번에 지금 나와 있는 이 카카오게임즈보다 더한 것이 남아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도 어마어마한 또 대어들이 남아 있어요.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그 다음 뭐 있죠? 큰 획을 하나 그을 요즘 유명한 노래 있지 않습니까? 다이너마이트 빌보드 차트 1위를 기록하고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인기를 끌고 있는 이 BTS 관련주 바로 빅히트 엔터 되겠습니다. 자, 이 빅히트가 남아있는데 하반기에 또 다가올 거예요. 그래서 언제 상장 심사를 하고 또 IPO 받을지 모르겠지만 자, 올해 하반기에 이 대어들이 남아있다. 그래서 카카오게임즈에 실패하셨던 분들은 돈을 좀 더 모으셔서 뭐 적금을 어떻게든 마련하시고 집까지 팔지는 마세요. <laughs> 자금을 모으셔가지고 이 남아있는 하반기 IPO 남아있으니까 여기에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빅히트 엔터 예전부터 말이 많았고 지금까지도 현재 상장되어 있는 주식들 중에서 뭐 디피씨라던가 키이스트, 초록뱀 이런 애들이 계속 관련주로 받고 있는데 빅히트 엔터도 역시 남아있으니까 잘 지켜보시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카오게임즈가 상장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카카오게임즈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이미 많이 올라왔습니다. 다 아실 거예요. 조금 늦었다 생각하지만 그래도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자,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제일 큰 회사 카카오 있겠죠. 카카오 계열사니까 카카오가 본 회사잖아요. 지주회사. 야, 이거 어떻습니까? 지금 이게 코로나 언택트로도 올라왔겠지만은 지금 이거 역시 다 카카오게임즈의 상장 기대감도 있거든요. 사실 실적도 있겠지만 이런 어마어마한 이 3월달부터 이 저점을 찍고 나서 올라오는 이 엄청난 우상향 참 대단합니다. 카카오 있겠고 뭐 넷마블도 카카오 게임즈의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지분 소유에 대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갖고 있고요. 다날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에이티넘인베스트 이런 창투사까지도 지분을 갖고 있는데 사실 이런 회사들이 갖고 있는 지분은 되게 적어요. 막 1. 몇 퍼센트, 뭐 0.6%대 이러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적은 지분입니다. 물론 그 적은 지분이 이제 워낙 큰 규모의 IPO다 보니까 작은 회사에서는 크게 다가올 수 있지만 이 지분율로만 봤을 때에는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조금은 사실 이렇게까지 올라와야 되나 싶을 정도의 지분 보유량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 매매 절대적으로 판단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참고하시고 이제 9월 10일 날 상장하게 되니까 자, 아시죠? 미투젠 상장하면 미투온 빠지죠. 자, 미투온도 8월달 상장하고 나서 쭉 빠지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상장을 앞두고 있는 회사들은 다 이미 기대감으로 쭉 올라왔다가 상장이 딱 되고 나면 쭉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는 단계 하락이 있으니까 이런 구간들 조심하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하지 마시고 있으신 분들은 9월 10일 전후로 해서 정리를 하시면서 차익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카카오 게임즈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양식으로 뉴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